샬롬, 초원과 함께하는 데일리 큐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의 제목입니다. 분투하는 인생에 불행과 행복은 함께 있습니다. 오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20장 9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좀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힌놈 골짜기에서 옹기 하나를 들고 유다 백성들 앞에서 외쳤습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하고 무고한 자녀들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옹기를 깨뜨리는 상징적인 행위를 하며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너뜨릴 것이라고 전한 것이죠. 그 성전뜰에 가서 하나님의 모든 재앙이 모든 성읍마다 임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때 이 말을 들은 제사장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데리고 목에 나무 고랑을 채워 방에 가두었습니다. 당시 바벨론의 제국의 위협이 점점 드세져서 남유다 주민들이 불안했습니다. 기대와 달리 예레미야는 바스훌을 향해 바벨론에 멸망하고 부와 명예를 잃고 예루살렘은 멸망할 것을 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그렇게 외쳤지만 사실 예레미야에게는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말하면 사람들이 격렬히 싫어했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해서 그는 거짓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그의 사정을 토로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강하게 부르셔서 말씀을 받아 사람들에게 전하지만 오히려 사람들에게 날마다 조롱을 받고 웃음거리가 되고 치욕을 당한다고 토로합니다. 하나님께 원망 아닌 원망을 하는 거죠. 사실 이 정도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을 겁니다. 공동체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과 상종하지 않고 이상하게 여기며 거부하고 심지어 위협과 고초를 당하는데 어떻게 예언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예레미야는 어떻게 하신 줄 아십니까? 예레미야 20장 9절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마음에 불이 붙는 것 같아서 답답해서 견딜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이 조롱과 멸시, 온갖 협박과 폭력을 가해도 그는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예레미야는 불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지 않고 말씀에 대한 열정이 강하지 않았다면 큰 어려움 없이 살았을 겁니다. 측은하고 안타깝게 보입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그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마음이 불타니 하나님의 열정이 끓어오르니 이보다 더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갈망했습니다. 그랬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살아갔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갈망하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안에 살아있습니까? 여러분, 누구도 고난 가운데 넉넉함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예민해지고 아프고 모든 것이 어렵습니다. 세상 살이가 각박해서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녹록치 않습니다. 억울하거나 짜증나는 일이 몰려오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도 연약하기에 늘 웃고 만족하며 감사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해 손을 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조각나고 연약한 마음을 들고 하나님의 얼굴로 나아가야 하는 거죠. 하나님을 갈망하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일하심을 갈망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그런 우리의 마음을 불타오르게 하실 겁니다. 그러할 때 우리 입술에서 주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가 흘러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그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승리자들입니다. 적용해 볼까요? 오늘 나의 삶 가운데 가장 힘이 들거나 불행한 순간, 장소, 만남은 무엇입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으로 인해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간구합시다. 나에게 가장 힘든 곳이 어딘지, 불행한 만남과 장소가 어디였는지 생각을 해보고요. 그곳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께 구합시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예레미야처럼 제 마음이 뜨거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영육이 가장 힘들고 불행한 순간에 무너지지 않게 하소서. 오직 주님과 교제함으로 바르게 분별하며 가슴이 뜨거워 아버지 때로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